오늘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과 바나바와 저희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아멘. Crisis, 위기를 말합니다. 위험한 고비, 위급한 시기를 말합니다. 정말 신앙의 하나로 말세를 사는 신앙인들은 항상 이 시대에 대해 위기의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율법주의의 위험. 오늘 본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율법주의의 위험에 대해서 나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발생한 율법주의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율법주의의 위험. 첫째로 기독교는 유대의 종파가 아닙니다. 어떤 유대인 신자들은 기독교가 단지 유대교회 내의 한 운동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적인 신자들은 모세의 율법의 계명과 율법 관습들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믿음을 가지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교에 가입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율법주의의 위험. 두 번째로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율법을 지킴으로써는 구원을 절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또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구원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거나 선한 일을 행함으로 얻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믿음에서 난 것이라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의 위험. 세 번째로 구원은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베드로는 사도행전의 최후로 등장합니다. 그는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주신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한 방법으로 구원받음을 역설합니다. 주 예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 것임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동일한 성령을 주시고 동일한 믿음으로 마음을 깨끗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종교예요. 하나가 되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둘이 되는 종교가 아니죠. 셋이 되는 종교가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믿으며 우리는 구원에 이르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기독교는 유대교의 종파가 아니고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을 수는 없고 구원은 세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한다라는 것. 어떤 자들에게? 동일한 성령을 받고 동일한 믿음으로 마음이 깨끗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해 주실 주로 믿는 자, 그분이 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는 자, 그런 자들에게 구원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율법과 은혜와의 관계를 깨닫지 못해 범하는 오류가 우리에게 있음을 자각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제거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기독교는 유대교의 종파가 아니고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으며 구원은 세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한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동일한 성령을 믿고 동일한 믿음으로 마음을 깨끗이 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굳건히 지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구원의 세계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총 속에서 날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삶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이 세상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널리 전파해서 우리들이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숱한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